안녕? 난 지민이라고 해.
눈을 뜬다 어둠 속 나 심장이 뛰는 소리 낯설 때 마주본다.
어이 플래시, 농담 하나 들어볼래?
저 꼬린.
아니.
아니야, 야, 이거 아니, 상관없어.
잡혀.
먼저 꼬린 시키고 보자.
그래. 꼬린.
야, 이거 펭귄도 볼 수 있어요?
네, 여러분들이 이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나 땡 해줘야 되는데. 아, 이 손이 어쩌면 닿네. 에이씨, 가져간다. 없네, 없네. 없어. 아, 있네. 오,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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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행복해.
괜찮을 거야. So show me, I show you. So show me, I show you.
왜요? 나 운동 안 할 건데. 뭘 기대하는 거예요? 나밖에 없어? <laughs> 다 어디 갔지? 정국아, 뭐해?
숨어 있는데.
너 도둑이지?
아니에요.
나 도둑 아닌데 진영 거 부쉈어.
그냥 가면 안 되는 게 아니라
진영 뛰어다녀요. 네? 어디로 주목해야 돼요? 주목할 곳이 없는데? 네?
나 혼자 가?
야, 너 왜 너 혼자 가?
나 혼자 가?
진작 좀 들어가지.
몰라.
뭔데?
왜 나 혼자 가?
몰라.
왜 나 혼자 가? 나 혼자 가.
다다다다다. 잠깐만, 나한테 오는데 왜?
말래.
그 카메라 고정해두고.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꽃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왔단다.
엉덩이가 뜨거워.
순서.
자, 밥을 먹어요. 밥을 먹어요. 양양양이 많아요. 양양양이 많아요. 날씨가 좋아요. 이게 파랑마을 사람들이 한다는 그 계약 내용이 있어? 아, 꼴등이야. 너무 열받아. 이럴 거면 데뷔 안 했지. 어디 갔지?
살면서 처음 해봐. 됐나?
에이, 열받아.
놀아주세요, 형님. 밥 주세요, 형사님. 심해요. 출발! 한국으로 출발!
저는 지금 버리고 가야 됩니다. 되게.
오, 놀라라.
아, 나 너무 민망해서 죽을 뻔.
정확히 남자 네 분이 나와 계신데.
렌트 저쪽이야, 저쪽. 야, 어디가? 이거 아니야, 렌트카 여기? 여러분 20km 넘으면 안 된대요.
와, 진짜 이런 거 조금 민망한데. <laughs> 진짜 미안해요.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올게요. 화장실 가고 싶어요. <laughs> 화장실 한 번 갔다 올게요.
A few minutes later.
아무 일도 없었어요, 우리는. 알죠? 그런 말 하지 마요. 시원하시죠? 이런 말 하지 마요. 우린 몰랐던 거라니까, 여러분. 지금 보러 들어오신 분들도 있는데 그런 말 하지 맙시다. 이씨, 진짜 나중에 해야 되는데 벌써 먹고 있으면 어떡해.
너도 할 수 있어?
뭐?
일단 뭐는?
아니, 나 무서워서.
지민이 형 하지. 왜?
무서워.
김남준 아니 RM 25살 사는 법은 아직도 모르겠어. 오늘도 우리는 그냥
드라이브. 그리고 요즘 뭐 근데 뭘 안 해가지고.
아니, 좋아하는 거 있잖아 그거.
어? 조심하세요. 사랑해도 될까? 다른 보통 연인처럼. 이번 주 7위입니다. 라붐의 아로? 아로? 요즘 복고가 대세인가봐요. 특히 치키타 한 이 부분이 진짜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도 같이 따라해 보실래요? 치키타 치키타.
<laughs> You have to be, I guess we're kind of begging you to spend some more time with us. I guess we're kind of begging you to spend some more time with us.
접니다.
남준 씨.
사랑.
Hear something? Maybe like, you know, Something.
okay. I'll do it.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먼저 쳤죠.
그 사람 시작.
이거 먹어볼래? 이거 진짜 오랜만이야.
아, 진짜요?
진짜 너무 오랜만이야.
이거 먹어볼래? 이거 먹어볼래?
진짜 맛있어요.
아미 보라에 아미.
이쁜 척하면 다야? 되게 이쁘다 너.
우리는 럭키 세븐. 안 해요.
야, 초심으로 돌아가란 말이야.
표정을 했어요. 모르 다시 그 영상을 한번 이게 나오면 한번 보세요. 다시 한번 보세요.
우리는 럭키 세븐.
다시 한번 보세요.
우리는 럭키 세븐.
여러분 내가 누구? 더 크게 누구? 너 아니라니까.
너 맞아 아니야? 너 맞아 아니야?
아니라니까 진짜. 너 나지?
설마 박지민이겠어?
진짜 표정, 야 표정 다시 해봐.
하면 안 되겠다 야.
잘 웃는 거 같아.
이야.
둘, 셋.
야 진짜 귀엽긴 하다.
와 둘리 같아. 둘리 닮았다 너. 너 둘리 닮았다.
데뷔 초로 돌아간 것 같아.
하나 둘 셋.
와 진짜 귀여워.
카페.
뭐 레드 카페?
나 오늘 되게 귀여운데.
블랙 카페에서 왜 없나요?
아닌가?
물어보세요 가서.
뭐 어쨌든 지금 쟀을 때 안 넘었으니까 X.
50을 안 넘었다.
우리는 아미 사랑하잖아.
아 컷을 그냥. 아 컷을 그냥. 예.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가득 차오르는 걸 매일 두근두근 너만 떠올리는 내 맘은 두근두근 온통 너의 생각으로 가득한 걸.
그게 아닌가 봐. I want you to be your light, baby. You should be your light. 더는 아프지 않게 네가 웃을 수 있게. I want you to be your night, baby. You could be your night. 이 밤이 너에게 솔직할 수 있게.